직장에서 모욕적인 말을 들은 적이 있으신가요? 따돌림을 당한 적은요? 직장 내 괴롭힘 신고는 해마다 증가하여 이천이십사 년에는 만 이천이백오십삼 건이나 됩니다. 하루 평균 이십칠 점 오 건꼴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 대응 방식으로는 참거나 모르는 척했다는 응답이 오십일 점 삼 퍼센트로 절반을 넘었고, 회사를 그만뒀다는 응답도 이십삼 점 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불이익이나 보복이 두려워서 신고도 하지 못한 채 노동자들은 고스란히 피해를 감내하고 있습니다.
관리자들이 상시적으로 욕설, 그다음에 성희롱이 이루어지던 사업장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워낙 이게 상시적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열 명 들어오면 아홉 명, 여덟 명 이상이 나가는 그런 어, 상황들이었던 거죠. 참다 못해서 금속노조 산하 지회로 이제 가입을 하게 된 거죠. 기자회견, 성명서 발표하고 어떻게 노동부 찾아가서 이제 문제 제기하고 해당 사업장에서 실제로 성희롱했던 가해자가 이제 퇴사까지 하게 하는 어, 그 규정 개정 등을 통해 가지고 이 이 차 가해가 이루어지게 안, 지지 않게 한다든가 아니면 어, 노조가 그런 조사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한다든가 관리자들한테 이런 그 직장 내 괴롭힘 행위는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교육을 꼭 받도록, 개인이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는. 그래서 노조가 나서서 그런 규정들을 개정하고.
이처럼 노동자의 단결된 힘은 우리의 일터를 바꾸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이 없는 일터와 있는 일터는 무엇이 다를까요? 노조가 있는 곳은 없는 곳에 비해 임금, 사대보험 적용률이나 연차수당, 노동시간 단축 등의 노동조건이 월등하게 좋았습니다. 노조가 있는 사업장은 구십육 점 삼 퍼센트가 정해진 급여 기준이 있지만 노조가 없는 곳은 삼십삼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노조의 힘이 강해질수록 산업재해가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임금이나 복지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노동자의 존엄과 권리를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학교에서는 그냥 방과후학교 강사를 잠깐 지나가는 외부인, 학원 강사 이 정도로 보는 시각이 많았어요. 노조가 생기면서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고 학교의 구성원이고 어, 교직원들의 동료라고 인식을 하는 분위기가 그게 좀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 싶고, 강사들이 학교에서 부당한 일로 해고가 되거나 아니면 부당하게 좀 어떤 차별을 받거나 이런 경우에 노조에서 나서서 해고를 철회시킨 적도 있고, 지금은 이제 교육청과 교섭을 하고 교육부에게도 요구를 하고 하면서 좀 더 큰 제도 안에서 해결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노조가 생기기 전에는 말 그대로 그 현대판 거의 노예로 살아온 것 같습니다. 사측이 관리 감독을 심하게 했기 때문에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였는데, 조합이 생기면서 지시하는 사항에 대해서 부당한 것들은 저희가 이제 거부를 하게 됐고, 십 년 동안 그 하나도 오르지 않았던 그런 출동비가 노조가 이제 생기면서 교섭을 통하여 저희가 그 출동비도 인상을 하게끔 사측으로부터 상당히 그 당당해졌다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좀 가지고 있습니다. 전에는 근무 환경도 상당히 그 열악했었는데 근무 환경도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병원 현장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 무분별한 파견 근무, 강제 연차, 인력 갈아넣기 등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누구나 이 정도의 부당함은 참고 산다는 생각으로 지냈었다면, 민주노총에 대해 알고 난 후에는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부당노동 행위들에 대해 분노하고 나아가 그것들을 사회에 알릴 수 있는 활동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노동자의 권리를 보장합니다. 노동조합을 만들 수 있는 권리, 단결권, 임금이나 노동조건에 대해 고용자와 협상할 수 있는 권리, 단체 교섭권, 노동자의 요구를 실현하기 위해 노동을 중단할 권리, 즉 파업할 권리인 단체 행동권, 이른바 노동 삼 권입니다. 노동조합은 이러한 권리를 바탕으로 다양한 활동을 합니다. 조합원과 함께하는 다양한 활동부터 안전하고 건강한 노동 환경을 만들어 모든 노동자에게 더 나은 일터를 만드는 것까지. 노사협의회도 있지만 노동조합과는 다릅니다. 노사협의회는 협의만 가능하기에 고용자가 이 협의를 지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고용자가 노동조합과 맺은 합의를 지키지 않으면 법에 따라 처벌을 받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일상도 사실은 노동조합의 힘으로 이뤄낸 것입니다. 주 오 일제부터 최저임금 제도, 백화점 마트 노동자들의 의자 설치, 국민기초생활법 제정 캠페인, 그리고 중대재해처벌법 제정까지 노동자의 일상과 안전, 건강을 지키는 많은 변화가 민주노총의 끊임없는 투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해외 사례를 보면 더욱 분명해집니다. 북유럽 국가들은 노동자의 삶의 질도 사회 안전망도 훨씬 튼튼합니다. 우리나라와 달리 모든 노동자가 노동 삼 권을 누리고 있고 노동조합 조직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엔 민주노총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출범한 민주노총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노동자 단체입니다. 노동자의 권리가 곧 인권이라는 믿음으로 일터의 민주주의를 실현하고 모든 노동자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활동해왔습니다. 각 업종별로 지역별로 전국의 노동자들과 연대하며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조합원은 노동조합의 성과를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책임도 있습니다. 노동조합이 더 힘센 조직이 되도록 노동조합의 활동과 각종 교육에 적극 참여하는 것, 더 나은 일터와 일상, 사회를 만들기 위해 연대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당신의 참여가 변화의 시작입니다. 함께하면 달라집니다. 일터를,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우리의 힘, 노동조합입니다.